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빠찌와 함께하는 온코딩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부트스트랩을 활용해서 메뉴를 만드는 내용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w3schools.com에 보면 내비게이션 바라는 영역이 있습니다. 이 영역을 클릭을 해서 들어오시면 다음처럼 이런 메뉴, 그 이외에 이런 메뉴, 그리고 또 이런 메뉴, 그 다음에 또 이런 메뉴, 여러 가지로 되어 있는 이런 메뉴들을 여러분들이 부트스트랩에 있는 navbar를 이용을 해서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조금 더 응용해서 여러분들이 메뉴를 다양하게 여러분들 나름대로의 CSS를 추가를 해서 만들 수 있습니다. 아주 간단하게 여러분들이 만드시면 돼요. 자, 그러면 이런 메뉴를 만들 때 기본적으로 틀 자체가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는지 먼저 한번 살펴보시면, 메뉴 자체가 이렇게 보시면 nav라는 태그를 씁니다. 우리가 nav라는 태그를 사용을 하고, 그리고 그 nav라는 태그 안에 클래스로 navbar 그리고 navbar 다시 디폴트라는 거를 이용을 해서 큰 바깥 테두리를 잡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그 안에 div 영역을 이런 형태로 나누고, 그 다음에 ul 태그로 해서 세부 메뉴를 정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필수적으로 여러분들이 써야 되는 내용을 잠깐 살펴보시면 nav라는 태그, 그 다음에 그 nav라는 태그 안에 클래스로 navbar를 사용을 하시면 돼요. navbar 다시 디폴트는 사용을 하시게 되면 이렇게 기본적인 어떤 형태로 나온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그 안에 container fluid라는 걸로 div로 묶은 거는 이 메뉴의 전체 폭이 보이는 화면에 전체 꽉 차게 보이게 하기 위해서 컨테이너 다시 fluid라는 거를 쓴 겁니다. 이거는 그 부트스트랩에 있는 grid 시스템에 제가 잠깐 설명을 아마 했을 거예요. 그리고 div라는 이 클래스 중에 navbar 다시 header라는 걸 이용을 해서 앞에 보시는 것처럼 사이트의 제목이나 아니면 로고 등을 여기에 넣을 수 있어요. 그래서 그렇게 구분이 되어 있는 거. 그 다음에 여기에 있는 이 메뉴들은 보통 우리가 일반적으로 메뉴를 만들 때는 ul 태그와 그 안에 있는 li 태그를 이용해서 작성을 합니다. 이 부트스트랩 역시 ul 태그와 li 태그를 가지고 메뉴를 작성하는 것을 기본으로 세팅을 해 놓은 상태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에서 보시면 nav라는 태그 첫 번째, 그 다음에 nav라는 태그 안에 클래스로 navbar라는 게 두 번째, 그 다음에 그 안에 ul 태그로 해서 각종 메뉴를 만드는데 ul 태그의 클래스는 nav와 navbar 다시 nav라는 클래스, 그 다음에 그 안에 li 태그에는 현재 활성화되어 있는 메뉴로서 클래스를 active로 잡아주시면 돼요. 그러면 3, 그 다음에 요게 4, 그 다음에 요게 5번이 되겠죠. 요런 형태로 만드시면 요 규칙만 지켜주시면 다음과 같은 이런 형태의 메뉴를 구성할 수 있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active 형태가 되어 있는 상태는 이렇게 회색으로 배경이 조금 진하게 나오죠. 자동으로. 이렇게 해서 기본적으로 메뉴를 만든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럼 여기에서 약간 응용을 한 내용이 이런 형태. navbar default라는 거 대신에 navbar 다시 inverse라는 거를 넣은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되면 기본적으로 색상은 붉은색으로 되고 메뉴의 색상은 흰색과 회색 계열 이런 형태로 구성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리고 마우스를 올리는 순간 이런 식으로 흰색으로 바뀌죠. 그래서 디폴트 대신에 navbar 다시 inverse를 쓰게 되면 이런 메뉴 형태로 구성이 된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 여기도 기본은 이렇게 돼 있죠. nav라는 거 첫 번째 nav 태그를 사용을 하시되 클래스는 navbar라는 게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ul 태그 안에 기본 메뉴로서 nav, navbar 다시 nav라는 거, ul 태그 안에 li 태그의 클래스로 active라는 클래스를 사용했다라는 거, 요거만 지켜주시면 됩니다. 자, 보면 try yourself를 눌러서 한번 살펴보시면 지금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는데 이 부분 중에 제가 컨테이너라는 이 부분을 빼볼게요. div 컨테이너. 자, 이 상태로 한번 보시면 run 눌러보시면 자, 이렇게 되죠. 이렇게. 그리고 이 부분을 컨테이너라고 묶어주게 되면 어떻게 돼요? 이런 식으로 기본 세팅되어 있는 한 이 정도 되겠네요. 1200픽셀이죠. 기본 컨테이너를 쓰게 되면 그 상태에서 가운데 정렬이 될 거고요. 이게 그렇게 해서 배치를 하기 위해서 컨테이너를 클래스로 사용해서 div를 막아 주셔도 됩니다. 이런 형태. 그리고 여기에서는 반드시 ul 태그와 li 태그 쓰시되 ul 태그에는 navi, navbar 다시 nav라는 메뉴, 그 다음에 li 태그에는 첫 번째 나오는 활성화되어 있는 이 녀석은 active라는 걸 쓰시면 돼요. 자, 어려운 부분은 아니죠. 간단하죠. 그리고 나머지들은 마우스 올리거나 이렇게 했을 때 hover 잡아주는 부분들은 부트스트랩이 알아서 잡아줍니다. 이런 것들은. 자, 그 다음에 navbar 중에 이런 dropdown 메뉴가 있을 수도 있어요. 자, dropdown 메뉴는 저번 시간에 저희가 배웠어요. 아주 간단합니다. 여기에 보시면 nav라는 걸 이용해서 일단 전체를 태그로 묶고 그 안에 navbar, 그 다음에 그 navbar 다시 inverse, navbar 다시 inverse는 이 검은색으로 나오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쓴 거예요. 실제 없어도 되겠죠. navbar만 있어도 됩니다. 그리고 그 안에 태그 중에 ul 태그라는 걸 이용을 해서 메뉴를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ul 태그의 클래스는 nav와 nav 다시 bar 다시 navbar 다시 nav 이렇게 썼고요. 그 다음에 li 태그가 이렇게 되어 있고요. active 형태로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dropdown이 돼야 되는 이 메뉴에 li 태그의 클래스는 dropdown이라는 클래스가 들어가면 되고요. 그 다음에 거기에 첫 번째 상위에 오는 이 메뉴에 클래스를 dropdown 다시 toggle, 그 다음에 data 다시 toggle을 dropdown이라고 잡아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 있는 뭐 span class caret이라는 거는 요거죠. 요 모양을 나오게 하기 위해서 caret이라는 걸 썼고요. 이렇게 해서 a 태그를 닫아주고, 그 다음에 요 메뉴를 눌렀을 때에 밑에 하부에 나오는 그 녀석들은 이렇게 씁니다. 그죠? ul 클래스는 dropdown 다시 메뉴, 그 다음에 그 안에 또 li 태그를 쓰고 a 태그로 적어주시면 돼요. 예전에 우리가 dropdown 메뉴 할 때 작성을 했던 내용입니다. 그리고 또 다른 이렇게 메뉴가 있다. 그러면 li 태그로 잡아주시면 되죠. 아주 간단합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nav라는 메뉴를 썼고 클래스로 navbar, 그 다음에 ul 태그 클래스는 nav, 그 다음에 navbar 다시 nav, 그 다음에 li 태그로 각종 만들어 주시되 이 li 태그에 dropdown 메뉴를 만들고자 하는 그 부분의 클래스를 dropdown이라는 걸 적어 주시고, 그 다음에 첫 번째 나오는 이 메뉴의 클래스를 dropdown 다시 toggle, 그 다음에 data 다시 toggle은 dropdown 이렇게 적어 주시고, 그 다음에 이 메뉴를 클릭을 했을 때 뿌려지는 이 하부 메뉴 있죠. 이 하부 메뉴는 마찬가지로 다시 ul 태그로 묶어주고 거기에 세부 li 태그를 나누면 돼요. 그리고 이 ul 태그의 클래스는 dropdown 다시 메뉴라고 적어주시면 보시는 것처럼 클릭했을 때 이렇게 메뉴가 생성이 됩니다. 그리고 마우스를 올렸을 때 이렇게 페이지 1-1, 페이지 1-2, 페이지 1-3 이런 식으로 자동으로 메뉴가 나타나면서 색상도 마우스 올렸을 때 조금 더 진한 회색으로 나오겠죠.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메뉴를 만드시면 됩니다. 부트스트랩을 이용해서 메뉴를 만들고 그 메뉴를 클릭했을 때에 dropdown 되는 그런 형태의 내용을 저희가 한번 살펴봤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번 시간은 부트스트랩에 있는 navbar를 이용을 해서 메뉴를 만들고 그 메뉴에 dropdown 메뉴 포함해서 같이 한번 살펴봤습니다. 여러분들 수고 많으셨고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구독 안 하신 분들 꼭 구독 좀 부탁 좀 드릴게요. 그리고 좋아요도 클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이 구독하고 여러분들의 좋아요를 눌러주심으로 인해서 제 채널이 성장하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고맙습니다.